좀 어질어질한데. 야씨 오리사 박을게요. 어차피 수비적으로 할 거.
나, 나 맥클에서 고통받지 않겠다.
짱리사 해야지.
우리 그 우리 그럼 뭉쳐 우리?
호그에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시그마보다. 시그마
근데 근데 저쪽이 다이브 조합을 할 것 같진 않아 탱커들이.
뭉쳐?
존나 뛸 것 같은데 내
음, 무조건 다이브
해도 해, 아니 그러니까 해, 해도 윈자야.
생각에.
윈디는 아니야 내 생각에는 보니까.
밀레 뭐
아니
하면 윈디 할 것
윈자는
아, 아니야 윈레도 아니야.
같은데? 윈디 윈디 윈자.
윈자 아니면은 아니면 호그.
호그 하나 낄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여기서 호그하면 호프 형이 호그인데 호프 형이 호그하면 미키가 할 게 없어. 그렇지 않아?
미키.
나는 이 조합이면은 음
아, 바티도 나쁘지 않아.
우리 조합이 애매한데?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조합?
야신이 poking 하는 거 해도 되고 저기.
아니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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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기테 브리기테.
어 이거 딜러 딜러 좀 다른 거 해야 될 것 같아.
일단 우리 우리 티피 티피.
아 그럼 저 애쉬 할게 애쉬 할게요. 이거 깔고.
그럼 메르시 해야겠는데?
아니야 아니야.
진짜?
아무거나 해, 살 수 있는 거.
이걸 이걸 일단 이거 왼쪽으로 나가 왼쪽으로.
어?
메르시? 될라나?
우진님 해주네 또.
말 잘 듣거든.
어, 메르시 해달라 하지 않았나?
어, 솜브라.
야 윈디 윈디 윈디.
그래 그런 거 하자.
슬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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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립.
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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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고 있는데, 아이고. 이, 이거 불이해야겠네.
둘이 했어야 될 것 같아.
그래 메르시 안 해도 된다.
아 내가 너무 아무것도 못했다.
이거
루모야?
좁은 데로 가면 안 돼.
애쉬 못하겠다 이거. 야신 리퍼 한번 가시죠.
라인 했으면.
이거 호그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 아니 그 시그마 같은 거 해야 되나 우리도?
돌진에 시그마 안 좋아해요.
음 맞아 죽어.
알갈.
자, 자 뭉쳐 뭉쳐 뭉쳐
넘어온 거 넘어온 거.
어, 어 뒤로 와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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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어, 이거 컷! 뭔진 모르겠는데.
아, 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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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.
이게 안 맞아?
루시안데 나이스. 거점 홀딩.
뭉쳐 뭉쳐 뭉쳐서 싸워.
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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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. 빠지 마.
너무 아픈데요?
뭉쳐서 싸워요. 뭉쳐서 싸워.
뭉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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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아야.
괜찮아. 도리게 겁나 힘들어. 도리게 겁나 힘들어. 휘두르면 휘두르면 돼.
우린 여기서 자리 안 내주면 돼.
우리 뭉쳐요 계속.
휘두르면 돼 우리.
뭉쳐 힐 들어가.
응, 여기서 자리 안 내주면 돼.
우리는 뭉쳐야 이기는 조합이라.
뭉쳐야 산다.
나 총알도 나눠 맞으면 안 아파요.
<laughs> 나눠 맞으면 안 아픈데.
뭉쳐 뭉쳐 뭉쳐
온다 온다.
어, 잘못 눌렸네. 죄송.
저기 저기 지금 엉덩이 들었다.
와.
온다 온다.
어, 이, 이 세상에서 작별할 뻔했네.
트랩 펄스 조심해요.
아이고.
어, 이거는 그, 문제가 있는 지 않나.
천천히 천천히.
뭉쳐 뭉쳐 뭉쳐.
아이고.
어, 뭉쳐서 다
아, 궁 많이 썼다.
와, 궁 다 쓰는데?
같이
궁 너무 많이 쓴다.
에, 궁 많이 썼어. 펄스에 뭐 윈스궁에 모이라궁에 비트 빼고 다 빠졌어. 우린 비, 다 있어.
아, 오늘 오지게 쓰고 있어 오늘.
아니 근데 펄스는 나한테 왜 붙인 거야 생각하니까 어이가 없네.
알갈?
우리도 좀
피 사십오 남았는데.
탐스러워 보였나 봐. 탐스러워 보였네.
우리도 아까 그 바로 앞에서 사운드 좀 있잖아요. 거기서 뭉치셔서 궁 쓰면 될 듯.
밟아놓고, 밟아놓고.
이거 레 레 렐리고 렐리고 렐리고.
음. 어,
하.
밟아, 밟아야 돼.
나 케, 케어했다.
거점을 밟아야 돼.
케어, 케어했다.
어 이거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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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포인트 먹어 포인트 포인트 먹어.
먹고 있어요.
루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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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트레.
거점 아직 못 먹고 있어요.
아니다. 모이라.
뒤 한 번.
나이스. 이러면 오 윈스 던졌는데.
이거 이번에 들어오면은 뭉친 상태에서 저 리퍼 궁 있으니까 뭉쳐요, 아까처럼.
<clears throat> 이엠피 올 것 같은데.
예, 슬슬 돌았을 수도 있어. 저 많이 낮아가지고.
이거 내가 숨어 있어야겠다.
어, 어, 뭉, 어디서, 어디서 뭉칠 거야? 아까 그 자리 뭉치죠?
트레 간다 형 글로.
예, 그죠.
트레 간다.
아까 그 자리 뭉쳐봐요. 아까 그 자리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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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뭉쳐, 여기 뭉쳐. 뭉쳐, 뭉쳐.
트레 일단 내보냈어.
뭉치세요, 뭉치세요.
오, 이 어떻게 막지? 잠깐만. 아, 얘가?
오, 오, 나이스.
부사 부사 부사.
아 이게 왜 안 맞아?
나이스.
아, 잠깐만, 나 이거.
아 씨 진짜
아, 이엠피 피하려는데 못 피했어, 내가.
어, 옆에, 옆에 트레 있어요. 트레 있어요.
안 되나?
어, 괜찮은데?
바로 가실?
바로 갈게요. 예.
할만해요?
렐레도 곧 차요. 어, 천천히 가주실래요? 천천히 가줄래요?
천천히.
아이고.
밟았거든요?
거점 밟아야 돼.
밟아줘, 립, 밟아줘. 밟았어, 밟았어.
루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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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슈
우리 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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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제꼈는데.
루슈 루슈 루슈
어, 안 돼.
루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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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 디바 디바
윈스 컷이다.
나이스.
나이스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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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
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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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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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디바.
디바 디바
디바 필이에요. 디바 필이에요.
디바 잡았, 잡았어, 잡았어. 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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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그 트레, 트레.
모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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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
잠깐만, 나이스.
나이스다.
어, 나 부착이에요. 도망가요. 나이스.
이속 이속 모이라 모이 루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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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슈.
트레가 너무 아픈데? 네. 아, 나가면 안 돼. 지금 땡기면 안 돼요. 지금 죽어 그거.
이거 솜브라 또 궁이, 궁이 있을 건데, 이거 리퍼 궁 한번 피...
이거 우리 루시우. 좀 천천히,
루시
이러다 우리 다
천천히.
원힐이에요.
죽어.
나 이거 리퍼 빠져 있을게요, 솜브라 궁 때문에.
비트 좀 빨리 채워야 돼. 오케이. 어, 그렇게 빨리 안 차네. 계속 타.
네, 비트가 이게 엄청 안 차가지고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씨.
아이고.
아, 이엠피.
오, 나이스.
할만해, 할만해.
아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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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 여신님.
야, 숨어 있었어, 숨어 있었어. 이엠피 안 걸렸어.
나이스. 비트 가요, 비트 가요.
나도 안 맞았어. 나도 안 맞았어.
이엠피 안 걸려있어. 내 이엠피 안 걸렸어.
나이스.
도망갔어.
기못대.
와, 레전드.
어떻게 안 맞았노?
진짜 이 단단한 조합하기 잘했다.
근데 그 단단함이 진짜 잠깐 한눈 팔면은 바로 죽어 진짜. 그 정도의 아, 아, 아슬아슬함이었어.
아, 이엠피 저것만 잘 피하면 돼.
이건 맞아.
이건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뛰어야 되냐, 이건?
네, 뛰어야 돼요.
나 위도 절대 안 한다. 위도 하면 뒤지거든.
위도 위도우
아니야 아니야 분명 내 생각 상대 뛰어 또.
상대 뛸 건데 어차피
무조건 뛰어.
그래, 저기 발전기야.
저희 위도우 할 것 같은데 한조랑. 아, 위도우는 안 나와도 한조 나올 것 같은데.
일단 나랑 승우랑 우진이님은 계속 뭉쳐있으면 돼요.
우리 뛰는 거, 오케이. 우리 셋이서 뛰어볼게요.
그, 그리고 사과님이 중간대리 역할 해주시고.
너무 급하게는 안 뛸 거거든요. 깊이는. 그냥 천천히 자리만 먹을 거예요.
기다려.
어 시메트라? 아 좀
아니야, 아니야. 나 늦었어. 해주려고 그랬는데.
뭐야, 안 보여요? 안 보이는데?
천천히 해보죠.
어, 시그마 시그마 토르? 아니 톨비? 에?
아
뭐야 이거? 다 깰게요 일단. 뭔 추방이야?
맥크리 정면, 맥크리 정면. 어, 솔비 개핀데.
천천히 할게요.
나이스.
나이스 승우.
밀어보자, 한번.
나이스.
밀게요.
푸시 푸시 푸시.
지금 피가 안 돼, 피가 안 돼, 피가 안 돼, 피가 안 돼.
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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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게.
어.
해봐, 해봐, 해봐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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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.
갈게, 갈게.
나이스.
나이스 승우 퍼킬 좋았다.
그냥 아무데나 쐈는데 맞았네.
나이스. 이게 바티브리인가?
저 제가 우클로 피, 피 일 남겼는데 승리 마무리 해준 거예요.
나이스.
아우, 아우 따가워.
나이스, 나이스.
조졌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
어, 이거 케어 케어 가능, 케어 가능. 아이고.
뭐야, 우리 두 명이 없어.
괜찮은데 이거 할만해요. 브리, 브리.
아 근데 우리 힐러가 없어요.
어,
위도해도 되는 조합 같긴 한데. 나이스 사관님.
어, 어 사과님이 잘 잘랐는데? 나이스 여신님.
어, 버스 탄다.
나이스.
오 뭐야 우리 팀 잘하는데?
됐어, 됐어, 됐어.
나이스 디바 나이스 둠피스.
이 층 또 먹어, 이 층 또 먹어, 이 층 또 먹어.
전, 전 안 갈래요. <laughs>
저도요.
아, 이거,
나에게 너무 안 좋은 자리야.
아,
이거 안 좋은.
애쉬 시프트 갈겼는데?
이거, 어, 이거, 어, 빼죠, 이거. 빼죠, 이거. 이 층 빼죠, 그냥 이거.
예.
한번 어그로 끌렸으니까. 뒤에서 하죠, 뒤에서. 중간쯤에서.
어, 나 꼈다 꼈다 꼈다.
그렇지.
어차피 저기 줘봤자 크게 위협할 사람이 없어.
저 궁 있어요, 저 궁 있어요. 나 궁 키면 들어와 줘야 돼요?
불사 불사.
아우, 개 아프다.
이게 안 맞아. 겐지 필.
이거, 이거 조금 더 비벼줄 수 없나? 까비.
또 나야?
괜찮아 잘 나갔어 나갔어.
나도 랠리 받을랭.
알갈?
수면 없거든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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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아이.
윈스 뛴 거. 윈스 뛴 거.
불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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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.
겐지 필, 겐지 필.
겐지 컷, 겐지 컷.
자, 뺄게요. 피 관리가 안 돼서.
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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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
야.
나이스.
이번에 이 층 다시 먹을게요, 이 층 이번엔. 이 층, 이 층.
어, 아파, 아파.
어, 이, 그, 셀- 셀리님, 어, 어, 저기 랠리 키고 들어온다. 저기 랠리 키고 들어온다. 케어, 케어 가능, 케어 가능, 케어 가능, 케어 가능, 케어 가능.
사관님 사관님 사관님.
아이고.
아, 밀렸다, 이거. 아, 랠리가 너무 빡치네. 방송.
랠리 곧 살걸요?
저희 랠리 도니까 이번 판에 밀면 탱커 공만 다.
동호 이번에 나랑 연, 연계해볼래?
나쁘지 않아.
어 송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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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안 죽어, 안 죽어.
어, 그, 세 개 다 줬어.
어, 방벽 깔게요.
어, 이리 와요, 이리 와요. 제 뒤로, 제 뒤로. 어, 그 나이스.
가자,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가자, 가자!
가자, 가자.
게이드 게이드. 들어갈게요.
아, 너.
밀지 말지, 까. 그, 기다려봐요.
어.
아, 저 살릴 수 있었는데.
어머!
뭐야.
도리끼 어 도리끼로 안 되는구나.
이렇게 하면 지는구나. 나이스, 떨궜다.
안 떨어졌냐 왜? 뭐야 이제 떨어져?
떨어졌어요, 떨어졌어요.
우리, 우리 막턴 막턴.
이거 실패.
나 궁 있어요? 이거 불이 키고 가서 상대 불이 없을 거예요, 저거 궁.
용검 오겠는데? 아, 몰랑.
먼저 잘라보자.
렐리 믿고 까불어, 그냥.
근데 나 근데 나노 겐지는 아닐 것 같은데. 나노 겐지. 아 야신네 야신네.
나노 겐지 아니에요.
어,
디바 볼래 이거? 디바 보는 거.
쓸게요.
랠리 켰어, 우리? 가야 돼.
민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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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선.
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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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.
아, 그 조리개가 없.
윈스 one인데, 진짜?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이길, 이길만 해요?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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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검.
겐지 필, 겐지 필.
어,
근데 센검 센검 센검.
아,
네.
잡았어, 잡았어.
할만해, 할만해.
아 피가 안 돼, 피가 안 돼.
맥클 잡아줘야 돼.
잡았고.
나이스! 하나만 잡으면 이긴다.
못 잡는데요?
디바 디바. 아,
힐 중.
오케이. 이겼어, 이겼어.
오지마, 이.
나이스.
예, 나이스. 충분히 많이 좋았다.
아.
아, 엄마. 나 오늘 에임 너무 안 좋다.
와 딜을 못 넣. 아, 아니 바티로 딜 넣을 딜 넣을 수가 없네. <laughs>
개개.
이 조합이면 힐, 힐만 해요.
네, 시- 진짜 일만 했어요. 예.
아 이때 솜브라 해킹만 아니었어도.
아니, 궁 몇 개, 궁을 몇 개 쓰는 거야 대체?
와. 와.
이때 다 썼어, 상대.
아니 이엠피 뭐 융화.
궁 비트 빼고 다 썼어요.
아, 저보다 안 거지.
그만큼 기분이 좋으신 거지.
궁으로 아니면 못 민다.
아, 지, 지- 진짜 너무하다 진짜. 저- 저렇게까지 우리를 죽이고 싶을까?
Someone has to pull their weight around here.
나는 밀릴 것 같아서 그냥 오리사로 깡 땅 받기 하고 있었는데.
아니 나
너무해 너무해.
<laughs> 나만.
나.